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지금 우리 리플에 대해서 이번 주 총 일정 5가지가 공개가 되면서 그 5가지 일정으로 XRP 가격의 변동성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런 소식이 나오면서 이 5가지의 호재 소식이 지금 미국 현지에서 낱낱하게 공개가 되고 있는데 아직 한국에서는 이러한 소식이 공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중요한 것은 리플의 이 변호사가 XRP는 즉 가격이 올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낱낱하게 이 대놓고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을 하는데요. 자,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은, 자, 우리 리플의 친 변호사로 알려진 빌 모건 변호사는 올해 XRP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것이라는 과감한 말을 내놓았습니다. 자, 그것도 변호사 신분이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인데요. 자, 여기 왜 그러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수 있냐? 첫 번째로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 리플랩스 XRP와 그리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가 이 XRP의 규제 지위를 놓고 나서 법적 공방을 지금 벌이고 있는 가운데 새로운 XRP의 상승 촉진을 할 수 있는 재료들이 공개가 됐다. 즉 이 재료들은 한마디로 말을 하면 시장에 알려지지 않는 많은 호재들이죠. 이게 바로 뭐다? 지금 미국 현지에서 나오고 있는 5가지의 이 호재 일정이기 때문에 그 호재 일정들이 이번 주에 낱낱하게 하나씩 공개가 되기 시작을 할 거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시장에서 항상 알려지지 않았던 호재 소식이 찾아오면은 어떻게 되냐? 많은 사람들은 시장가로 매수를 하는, 즉 포모 현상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주가의 가격 또한 같이 급등하는 그런 현상이 나오죠. 자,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것은 우리 메인인 법정의 명확성을 알리는, 즉 XRP에 둘러싸였던 소송의 해결이 임박했다는 소식까지 지금 전해지고 있고, 그 5가지의 호재 일정 중에 이번 주에 공개하는 일정 중에 바로 재판에 따른 해결 임박, 즉 최종 판결까지 같이 일정이 겹쳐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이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와의 소송 최종 판결 날짜 일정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이따 영상 말미쯤에 알려드릴 거고요. 이 최종 판결 일정은 이미 날짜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우리 XRP가 미국의 유명한 거래소에 또 상장된 것, 이게 가장 중요한 의미를 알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따라서 XRP가 올해 사상 최고치를 달성할 수 있는 이러한 잠재력이 계속해서 언급이 되면서 지금 이렇게 미국 현지에서는 XRP에 따른 가격의 급등 그리고 거래량까지 지금 무려 300% 이상 증가를 하면서 투자자의 관심이 지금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국내에서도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 역대 최고가 온다라고 하면서 그 가격을 알리는 공시가 나왔어요. 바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은, 자, 리플의 최고의 경영자이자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비트코인 상장 지수펀드인 ETF 이 ETF의 거래량의 급증과 다가오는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한 기대감을 원인으로 꼽으면서 요 밑에 보시면은 우리 XRP가 더 넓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 뒤를 따라가고 있다. 그리고 역시나 레전드 암호화폐가 돌아왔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여러가지의 강세 사이클 그리고 역사적으로 반복됐었던 비트코인 반감기 그러한 사이클을 여러 번 경험한 사람으로서 이러한 강세가 앞으로도 계속 진행될 것이라는 소식을 전하면서 여기 지금 리플의 강세 사이클에 이어서 리플의 역대 최고가인 3.4달러를 넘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요. 3.4달러는 한화로 약 4,477원 정도, 그러니까 뒷자리를 빼면 그냥 4,480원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 4,400원대를 훌쩍 넘어서는 새로운 신고가가 탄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고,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와의 소송의 최종 판결, 그리고 그 판결 일정이 이번 주에 정해졌기 때문인데요. 자, 따라서 그런 일정을 어디서 볼 수 있냐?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에 해당 공식 사이트에서 지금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가셔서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재판 SEC와의 소송의 최종 판결 일정뿐만 아니라 그 뒤에 합의 일정 또한 어떻게 될 것인지, 그리고 이렇게 소송 결과가 나오고 난다면 XRP는 앞으로 가격이 얼만큼이나 상승할 수 있고 어떠한 규제들이 풀리면서 앞으로 리플의 체계적인 플랜 계획까지도 지금 리플의 CEO이자 최고의 경영자가 바로 발표를 진행하고 있어서, 자, 지금 이렇게 해당 공식 사이트에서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해당 공식 사이트는 기관뿐이 아니라 해당 기업의 CEO들이나 임원진들이나 기업의 관계자들 또한 직접적으로 실시간으로 공시를 올려주는 아주 안전한 공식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항상 사실을 기반으로 팩트 체크가 전부 다 되어져 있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이렇게 보실 수 있게끔 실시간으로 많은 공시 내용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미국 현지에서 실시간으로 나와서 영어로 되어져 있겠지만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오른쪽 마우스 클릭 버튼 누르셔서 이렇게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자, 지금 메인 공시 보시면은 2분 전에도 공시 하나가 나왔어요. 바로 자, 암호화폐 역사상 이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도 오늘날에도 1억 이 480만 원이라는 엄청난 신고가를 달리면서도 아직도 고공행진을 하고 상승을 해주고 있죠. 엄청난 거래량까지 쌓이고 있는데, 자, 이러한 덕분인지 하루에도 1,500명 이상의 비트코인의 백만장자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자, 백만장자라는 의미는 개인 자산이 최소 12억 이상 보유를 하고 있으면은 백만장자라고 하고요. 여기에 억만장자라는 것은 개인 자산이 최소한 1조 4천억 이상이 돼야 억만장자라는 단어가 붙습니다. 그래서 이 억만장자와 백만장자의 규모는 조금 달라요. 하지만 지금 비트코인의 수혜로 인해서, 그리고 아직 알트코인의 불장이 찾아오지도 않았는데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우리 한국으로 치면 영앤리치들이 계속 탄생을 하고 있고, 이게 왜 좋은 사이클이냐면은 young and rich들, 그러니까 이러한 백만장자들이 발생할 때마다, 탄생될 때마다 신규 투자로 비트코인에 계속 투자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이고, 기존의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에 투자를 했었던 많은 큰손들도 이미 비트코인 시장으로 넘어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해당 리포트 2분 전에 이 해당 기관 투자자가 직접 리포트를 올렸는데요. 앞으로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상승을 하면서 어떻게 될 것인지, 그리고 그러한 사이클이 알트코인 영향이 줄 수 있는 긍정적인 이유는 무엇인지, 그러한 부분까지 지금 실시간으로 공시가 나오고 있고, 자, 지금 이러한 공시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모든 코인들에 대해서도 공시가 실시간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뭐 텔레그램이나 네이버 같은 카더라 소식이 아니고요. 자, 이렇게 위 상단 소식을 보시면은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카테고리가 있죠. 여기에서 비트코인에서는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 골드, SV까지, 그리고 그 밑에 알트코인에는 뭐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알트코인들 전부 다 지금 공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업비트라든가 뭐 빗썸이라든가 혹은 해외 거래소인 바이낸스까지 어느 거래소에서든 계속 상승과 하락하고 있는 알트코인들에 대해서도 실시간으로 많은 공시들이 나오고, 해당 기관 투자자들이 리포트 보고서를 내거나 혹은 그 급등하고 있는 알트코인 기업의 CEO나 관계자들이 직접 이렇게 공시를 올려줍니다. 그래서 오늘날에 가장 많이 상승하고 있는 웨이브라든가 질리카라든가 에이브라든가 막 지금 23%뭐 혹은 12%막 이렇게 계속 급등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웨이브나 질리카, 에이브 그리고 아비트럼을 포함해서 갑작스럽게 등장한 알트코인들, 원래 이 알트코인의 불장이 찾아올 때는 눈에 보이지 않았던, 그동안 상승하지 않았었던 알트코인들이 상승을 시작할 때가 진짜 랠리의 시작점을 알리는, 이게 항상 비트코인 반감기 때 반복됐었던 현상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하고 있는 이 코인들이나 혹은 내가 앞으로 알아갈 종목 전망들에 대해서 투자를 진행하기 전에 미리 이렇게 소식에 들어가셔서 알트코인이면 알트코인, 비트코인 계열이면 뭐 비트코인 캐시다, 골드다, SV다, 혹은 지금 여러분들이 투자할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혹은 투자하고 있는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많은 전망들까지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여기에 공시하다를 들어가시면은 이 기업의 오너이자 CEO나 경영진들의 실시간 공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이 카테고리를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의 코인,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도 공시가 나오는지 웬만하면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점도 한번 보시고, 여기 오른쪽에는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이 있어요. 클릭 버튼 누르시면 검색창이 뜨는데, 여기다가도 뭐 비트코인이다 혹은 뭐 이더리움이다, 이더리움 뭐 클래식이다, 혹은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리플이다, 그 밖에 지금 가장 많이 상승하고 있는 뭐 웨이브다, 질리카다, 직접 검색을 하시면은 실시간으로 많은 공시 내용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 검색창에다가 검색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 아니면 앞으로 투자할 코인들에 따른 전망들을 실시간으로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XRP 리플에 대해서는 이 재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재판 공시 어떻게 봐야 되냐면, 자, 여기 상단에 한국어가 아니라 물론 이렇게 리플이라고 한국어로 쳐도 뭐 재판에 대한 소송 공시라든가 뭐 결과 전망 이렇게 카테고리가 있지만, 여기 리플이라고 한글이 아닌 XRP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여기 리포트나 a new plan 그리고 리플의 가격의 불장이 찾아오는 XRP price bull run이라고 있는데, 여기 New Plan이라는 카테고리를 클릭 버튼 누르시고요. 왼쪽에 여기 자그마한 돋보기 모양을 꼭 클릭 버튼을 누르셔야 공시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왼쪽에 돋보기 모양 작은 버튼을 누르시면은 가장 맨 처음부터 실시간으로 줄줄이 많은 공시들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 중에서 지금 47분 전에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돼서 나온 이 첫 번째 공시를 여러분들이 무조건 보세요. 왜냐? SEC와의 재판 소송뿐만이 아니라 그 최종 판결 일정에 이번 주 판결에 중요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고요. 그 전망과 함께 앞으로 이번 주가 아닌 다음 주에는 또 어떻게 될지 여러 가지의 소식들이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고, 리플의 기업의 관계자가 직접적으로 올린 공시 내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뭐 네이버나 카더라 같은 텔레그램 같은 데서 찌라시 괜히 그러한 소식 믿었다가 불상사를 겪으시는 손실을 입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회사 측에서 나온 공시 내용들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확인하시면은 우리 XRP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소송 혹은 최종 판결에 대한 내용들까지 실시간으로 많은 정보에 대해서 도움을 얻으실 수 있고, 혹시라도 지금 이러한 해당 공시 사이트에 따른 링크를 모르신다 혹은 제 영상을 오늘 처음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 자, 7705-6059 제 개인 연락처가 상단에 기재가 되어져 있으니까요. 자, 이쪽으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 기재 오셔서 문자 보내시면은 제가 바로 문자 답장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공시 내용을 들어가서 보실 수 있는 공시 사이트 링크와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정보를 어떻게 얻어야 되는지 이렇게 영어로 검색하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 키워드까지 전부 다 10가지가 있거든요. 그걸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실시간으로 검색을 다양하게 해보시면서 정보에 많은 도움도 받으시고, 이렇게 제가 만약에 XRP라고 검색을 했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여기다가 뭐 BTC 이렇게 뭐 ETH라고 친다고 해서 다른 코인들도 나오는 게 아닙니다. 나오려면 영어로 키워드를 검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검색하는 방법을 제가 어디서 알려드렸어요? 맞습니다. 이렇게 저희 카카오톡 단체 톡방 소통방에서 지금 1200명 이상이 넘게 존재를 하는데요. 이 소통방에 제가 키워드 링크 단어 총 10가지를 알려드렸잖아요. 그래서 모든 코인들이 이 단어를 붙여서 검색하면은 전부 다 실시간으로 나오기 때문에 여기 상단에 새로 들어오신 분들 공지필독이라고 보이시죠? 이 상단 카테고리 오른쪽에 여기 화살표 모양을 이렇게 그냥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해당 공시 사이트부터 총 5곳의 공시 사이트가 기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링크가. 이게 바로 미국 현지에서 실시간으로 기업의 경영진들이나 기업의 CEO들이나 기업의 관계자들이 직접적으로 공시를 올려주는 공시 사이트 링크들이 전부 다 있고요. 여기에서 어떻게 키워드를 검색하냐에 따라서 인사이트가 나눠집니다. 그런데 대충 그냥 공시 사이트 들어가서 이렇게 뭐 클릭 버튼 누르셔가지고 뭐 공시 내용을 보셔도 되지만 디테일하게 딥하게 검색을 하시려면 키워드와 단어가 가장 중요하고, 이 키워드와 단어를 어떻게 검색하고 들어가냐에 따라서 많은 정보와 여러분들이 도움받으시는 인사이트의 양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정보에 도움을 받으셔야 되는 점은 바로 뭐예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 우리 리플의 소송, 그리고 최종 판결의 일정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일정으로 인해서 앞으로 리플의 전망들이 어떻게 될지 그러한 소식들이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러한 거에 도움을 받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여기 상단 카테고리에 제가 전부 다 검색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 이거 70세 나이가 드신 분들도 이해하기 쉽게끔 1분이면 전부 다 터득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해하기 쉽게끔 기재해놨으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디테일하게 제가 설명을 해놓은 이 방법을 꼭 확인해 보시고 공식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혹시라도 리플 홀더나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이 존재하는 이 1200명 이상이 존재하는 소통방에 아직 초대가 되지 않으신 분들 또한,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 7705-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바로 문자 답장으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해당 저희 단체 톡방 1200명 이상이 존재하는 소통방의 초대 링크도 같이 함께 발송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제가 항상 유튜브에서는 공개하지 않는 정보들이나 자료들이나 내용들을 항상 저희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새벽이든 실시간으로 다양한 정보들이나 중요한 소식이 나왔을 땐 여기다가 이렇게 링크 같이 올려드리니까 여러분들 초대 링크 받으셨을 때 그냥 클릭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은 자동적으로 이 단체 톡방에 입장 가능하시니까 들어오셔서 다양한 정보들에 대해서 항상 무료로 도움도 많이 받으시고 그러한 도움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인사이트라든가 혹은 이렇게 계좌에 진짜 수익이 찾아오는 많은 분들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또한 수익을 보셨을 때 뭐예요? 저는 구독자 수가 증가를 하고 여러분들이 항상 제 영상을 보실 때마다 좋아요와 구독이나 뭐 알림 설정 등 많은 것들을 해주시기 때문에 저 또한 지금 구독자 수가 6만 명이 넘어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수익을 실질적으로 보시고 정보에 대해서 많은 도움을 얻으시니까 제 구독자 수도 앞으로 10만 명에서 뭐 20만 명 점차 점차 점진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 또한 이렇게 수익을 보시면서 다양하게 여러분들의 계좌도 행복함을 느끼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자, 바로 제가 지난 시간에 6일 전이죠. 제가 저번 주 목요일 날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비트코인이 1억을 찍고 나서 고점이다 생각하고 내려온다라는 사람들은 전부 다 뭐 모르는 사람들이다, 하수다, 그리고 아는 척하는 사람들이다. 실질적으로 저는 6일 전부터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비트코인 이거 1억은 단순하게 그냥 돌파를 할 수밖에 없고 여기에서 비트코인이 얼마까지 올라갈지 그리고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면은 다음에 어떤 코인들이 상승할지를 제가 낱낱하게 영상에서 대놓고 말씀드렸는데 그러한 코인들 실질적으로 오늘날 계속해서 폭등을 해주고 있고 비트코인도 지금 1억을 넘어서 1억 400만 원까지 넘어나고 있잖아요. 제가 여기서 저번 주 무려 6일 전에 7,400명이 보신 이 영상에서, 자, 여기서 제가 뭐라고 말씀을 하냐면 영상을 조금만 재생을 시켜볼게요.
그래서 내릴 것처럼 내린다 내린다 하다가 이것을 또 이렇게 지금 말아 올리고 있어요. 이거 언제? 오늘날 새벽에 혹은 내일날 혹은 지금 주말을 또 앞두고 있잖아요. 내가 언제 그린다는 듯이 이거 지금 전고점 뚫고 날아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쌍봉 맞고 떨어질 것 같았으면 여기서 지금 돌파가 아니라 쌍봉 찍고 눌렸다가 여기서 매물대 조정 맞고 그대로 빠졌어야 됩니다. N파동으로 빠졌어야 돼요. 자, 여기 9천만원대 round figure, 여기 round figure를 뚫지 못하고 이 상태에서 맞고 내려갔어야 되는데 이것을 그대로 보란듯이 뚫어버렸습니다. 이 말은 지금 여기 차트를 조금 더 넓게 보면 이 많은 물량을 전부 다 흡수를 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제가 뭐라고 하냐면은 이 많은 물량들을 흡수하면서 비트코인이 9,600만원을 그것도 두 번씩이나 뚫었다는 점은 제가 뭐래요? 최소한 1억을 넘어서서 1억 5천까지는 one way로 간다. 제가 분명 이런 말씀을 드렸고, 이러고 나서 제가 알트코인들이 어떤 코인들을 상승할 수 있는지 관련주들을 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렸는데, 자, 하나하나씩 순차적으로 많은 상승들이 나왔죠. 그리고 오늘날에도 보시면 알겠지만 제 영상 조회수가 이렇게 실질적으로 미리미리 6일 전부터 7,400명이 봤죠. 대놓고 제가 말한 게 그대로 이루어지니까 조회수가 하나 영상 찍을 때마다 1만 view, 만 view에서 15,000 view까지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계시고, 자, 이렇게 보세요. 1일 전 바로 어제 영상인데도 불구하고 1만 6천 명이 보셨습니다. 자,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볼까요? 제가 말하는 내용들이 그대로 몇 일 안에 일어나니까 그러는 겁니다. 저는 남들이 뻔하게 올라가고 나서 말하는 사람 아닙니다. 이미 올라가기 전부터 7일 전, 6일 전, 5일 전부터 암호화폐 시장이 어떻게 될지, 암호화폐 코인들이 어떻게 될지 미리미리 설명을 하는, 그래서 그러한 설명한 내용들이 실질적으로 움직이고 이뤄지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영상을 찾아봐 주시는 거고, 1만 6천 view 이게 하나뿐이 아니라 지금 보통 조회수가 1만 view가 다 넘어서고 있어요. 이 말은 뭐다? 저가 이미 소문이 난 겁니다. 근데 저는 알려지기 싫어요. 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그냥 시청자 여러분들한테만 도움을 드리고 싶고, 새롭게 저를 알게 되신 분들은 또 이 시대의 흐름에서 한번 반짝이다가 어차피 나가실 분들은 나가잖아요. 저는 저희 찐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에게만 항상 도움을 드리고 싶다. 그래서 어차피 나갈 사람들은 나가고 저는 저희 찐팬 여러분들만 챙기고 싶다라는 점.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나서 실질적으로 제가 말하는 내용들이 이루어져도 어디 가서 그냥 저 소문 내지도 말아주시고, 저는 그냥 소소하게 유명해지고 싶지도 않습니다. 사실 그냥 저 또한 제가 미국 현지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미국에서 나오는 소식들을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유용하게 실시간으로 빨리 알려드릴 수 있다는 점, 그러한 점을 장점으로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항상 많은 정보에 대해서 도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약속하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대한민국 유튜버들 중에서 저보다 실시간으로 많은 코인들에 대한 소식들을 알려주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것 또한 미국 공시 사이트예요. 이게 미국 현지에서 나오는 실시간 공시 사이트인데 아까 그 공시 사이트와는 다르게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투자한 코인들을 전부 다 검색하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예를 들어서 뭐 이더리움이다. 여긴 키워드 검색하는 것도 쉽습니다. 그냥 ETH라고 검색하면 이더리움에 대해서 엄청난 많은 공시 내용들이 나오죠. 그리고 여기에 이더리움이 아니라 뭐 솔라나다. 그럼 이렇게 솔이라고 검색을 하면 솔라나에 대한 공시가 엄청나게 나오고, 뭐 또 하나 우리 리플 XRP라고 검색하면 리플에 대한 공시도 뭐 줄줄이 나옵니다. 재판 공시부터 시작해서 판결 일정은 언제 될지, 가격에 대한 전망은 어떻게 될지 전부 다 나와요. 지금 이렇게 영어로 되어져 있겠지만 여러분들 오른쪽 마우스 클릭 버튼 누르셔서 한국어 번역 기능 누르면 한국어로 바뀌고, 자 예를 들어서 뭐 ETH 이더리움이라고 치고 여기 엔터를 클릭 버튼 누르면 이렇게 이더리움에 대한 공시가 실시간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 버튼 누르신 다음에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 클릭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한국어로 다 번역이 되면서 이더리움에 대한 공시 내용들이 나와요. 실질적으로 계속해서 하나 두 개씩 나오고 여러분들이 찾아야 더욱더 중요한 공시 내용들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처음 공시 사이트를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영어로 나올 겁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 오른쪽 마우스 클릭 버튼 누르시면 여기 한국 번역 있죠. 이거 클릭 버튼 누르시면 다 한국어로 번역이 된다라는 점, 그리고 여기에 이더리움이 아니더라도 뭐 XRP라든가 뭐 솔라나라든가 혹은 지금 가장 많이 상승하고 있는 뭐 웨이브라든가 22% 넘게 폭등하고 있잖아요. 또한 왜 상승한지 전부 다 나옵니다. 질리카도 나오고요. 뭐 지금 플러스 13% 넘게 폭등해주고 있고, 그 밖에 뭐 아비트럼이라든가 에이브라든가 우리 국내 김치코인인 보라라는 코인이라든가 전부 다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해당 공시 또한 해당 기업의 CEO나 임원진들이나 기업의 관계자들이 직접적으로 공시 내용을 올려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공시 사이트는 지금 바로 이곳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혹시라도 여러분들의 투자한 코인들을 이렇게 앞자리 따서 검색하시면 전부 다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 있죠. 그 코인들의 코인명 그대로 치고 그냥 검색 버튼 누르시면은 줄줄이 공시 내용 나오니까, 이건 지금 제가 ETH 이더리움이라고 검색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 여러분들이 투자한 코인들도 검색을 하시면 전부 다 나옵니다. XRP도 검색했을 때 아까 많이 나왔잖아요. 재판에 대한 공시나 이런 것들. 그래서 실시간으로 알아보시면서 뭐 예를 들어서 우리 XRP도 그냥 이렇게 XRP라고 검색만 해도 자 XRP에 대해서 수많은 공시 내용들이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 또한 이렇게 XRP에 대한 공시 내용들 실시간으로 나올 때 뭐 XRP 고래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이러한 내용들 여러분들 꼼꼼히 한번 체크해 보시고, 혹시라도 지금 이 공시 사이트 링크를 모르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 자 7705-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 기재하셔서 문자 보내시면은 제가 지금 바로 문자 답장으로 이 해당 공시 사이트 또한 알려드릴 테니까, 항상 이 공시 사이트는 사실 기반으로 팩트 체크가 전부 다 되어져 있고 해당 기관 투자자나 기업의 관계자들이 실시간으로 공시를 올려준다는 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발빠르게 많은 정보에 대해서 도움도 받으실 수 있고, 이렇게 정보를 항상 무료로 도움을 받으셨을 때 제 영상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좋아요 한 번씩만 누르시면 된다는 점, 자, 이 점을 참고 부탁드리면서, 자, 마지막으로, 자, 제가 지금 구독자 수가 6만 명이 넘어가면서 여러분들이 항상 제 영상을 봐주시면서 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는 것만큼 저 또한 여러분들한테 사랑을 표하고자 스타벅스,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는 브랜드죠. 전체 메뉴가 사용 가능한 기프티콘을 1인당 한 장씩 모두 다 드리고 있습니다. 꽝이 없어요, 여러분들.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도 기프티콘을 드리는데 제 구독자 수 6만 명을 걸고 실질적으로 한 분 한 분 다 어제까지, 오늘 아까 오후까지도 드렸죠. 오늘은 약 78명 달라고 하시는 분들 전부 다 드렸습니다. 기프티콘 계속해서 이벤트가 끝나기 전까지는 1인당 한 장씩 꽝이 없이 드리고 있으니까, 자, 영상 상단 또는 지금 영상 하단에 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이렇게 그냥 숫자 1번 기재해 주셔서 문자를 보시면 제가 이렇게 문자 답장으로 기프티콘을 발송해 드려요. 그런데 중요한 점은 메뉴가 한 가지가 아니라 커피뿐만 아니라 티 종류나 스무디나 에이드나 사이드 메뉴로는 뭐 케이크 종류나 샐러드나 샌드위치나 빵 종류까지 점심시간에 식사 대용을 하실 수 있는 이 디저트 메뉴들까지 전부 다 사용하실 수 있어서 스타벅스 서울이든 경기도든 부산이든 전 지점에서 다 사용 가능하시다는 점. 자, 그래서 제 구독자 수 6만 명을 걸고 지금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쿠폰을 1인당 한 장씩 기프티콘을 전부 다 드리고 있고, 이벤트를 진행함으로써 이 영상을 왜 맨 끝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냐, 어차피 영상 보다가 나가실 분들은 다 나가셨어요. 그래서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에게 드리는 혜택이기 때문에 지금 1인당 한 장씩 전부 다 기프티콘을 드릴 때, 꽝이 없이 드릴 때 한 장씩 받아가셔라. 나중에 뭐 저는 왜 안 주셨어요, 뭐 저도 주세요, 이런 말 한다고 제가 드리는 거 아니니까 지금 이벤트 진행할 때 여러분들 받아가시고, 오늘도 아까 오후까지도 많이 받아가신 것만큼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여러분들에게 기프티콘을 핸드폰을 확인하면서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또한 기프티콘 받으시면서 아침에 뭐 출근길에 커피 한 잔씩 하시든 오후에 커피 한 잔씩 하시든 뭐 점심시간에 끼니 대용으로 뭐 디저트 메뉴들이나 식사 대용으로 한 장씩 사용하시든, 대신해서 받으셨던 분들 진짜 주니까 또 달라고 중복으로 엄청 많이 문자 보내주시는데 제가 중복은 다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장씩 받으셨던 분들은 좀 양해 말씀 부탁드리면서, 왜냐면 지금 구독자가 엄청 늘어나고 있어요. 그만큼 제 영상 view도 많이 올라가고 있고, 그 말은 반대로 뭐예요? 제 영상을 사랑해주고 끝까지 지켜봐 주시는 분들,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존재를 한다는 뜻이고, 그러한 분들이 저에겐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그분들한테도 다 1인당 한 장씩 공평하게 꽝이 없이 드려야 돼요. 그래서 받으셨던 분들은 조금 중복 더 달라고 하지 마시고 기존에 받지 않으셨던 분들 한 장씩 기프티콘 전부 다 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자, 우리 XRP 앞으로는 가격이 왜 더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이 소송의 최종 판결과 그 판결 일정, 그리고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일정들이 전부 다 나왔기 때문에 아까 그 공실 사이트 총 5곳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린 곳은 두 가지지만 5곳 전부 다 아까 저희 소통방에다가 올려드렸으니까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많은 정보에 대해서 도움도 받으시고 어떻게 검색을 해야 되는지도 제가 전부 다 상세하게 이해하기 쉽게 기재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그 점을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 꼭 XRP 리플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모든 알트코인들에 대한 정보가 나오니까 그 점을 좀 유용하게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 언제까지 찌라시와 카더라 소식으로 손실을 보실 거예요. 실질적으로 내가 투자를 했을 때 도움이 되는 그러한 정보력들, 그리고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계좌에 수익이 찍힐 수 있는 그러한 발빠른 인사이트들을 도움받으셔야 되잖아요. 그러한 부분들 여러분들이 직접 다 알아보실 수 있게끔 제가 사이트 링크 걸어놨으니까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리플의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